충북 지역의 이슈를 보다 자세히 살펴보는 이슈앤 피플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최근 봉사원들과 갈등을 빚고 있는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네, 스튜디오에 사회부 최성필 기자 나왔습니다.
네, 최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대표적인 봉사단체인 대한적십자 충북지사가 구성원 간 갈등을 빚고 있다. 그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가장 큰 이유는 적십자사 청주시 협의회 설립 문제입니다.
네네.
충북 지-, 적십자사 측은 자신들에게는 전혀 승인도 받지 않은 채 유령 조직을 만들고 불법적으로 사회단체 보조금을 횡령하고 배임했다는 입장입니다.
네네.
이에 대해서 봉사회 측은 민간단체 등록은 충북 적십자와 협의할 사항이지 정상적으로 충북도와 청주시와 보조금을 지원받아 적십자관을 설립했다는 입장입니다.
네, 양측의 입장이 지금 아주 팽팽한데요.
네.
네.
어, 충북 적십자사 측은 이러한 사실을 지금 전혀 모르고 있었나요?
네, 정확히 말하자면 충북 적십자사도 사전에 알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대한적십자사 감사보고서를 보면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전 상당지구협의회 회장인 현 안성현 청주시의원이 충북지사를 방문해 설립과 사회단체 보조금 교부에 대해서 거론을 했고요.
네. 네.
이 사실을 알고서도 조치를 하지 않아서 현 조남현 처장과 두 명이 경고 조치를 받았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청주시협의회 교부금, 보조금 교부 사실에 대해서 몰랐다는 주장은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말하면 충북지사가 알고서도 겉으로는 모른 척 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예.
자, 그러면 다른 지역에는 협의회가 없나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제천, 영동, 보은, 충주 등 청, 충북 지역에도 다양한 협의회들이 존재를 하고요.
네.
다른 지역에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별로 다 사회단체 보조금을 다 수령을 받아서 다 지금도 문제가 없이 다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봉사원들은 이 시협의회에 대해서 오히려 찬성을 한 입장이고요.
네.
봉사원들이 실제로 뭐 설립이 오히려 해야 된다는 의견이 오히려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아.
네, 그리고 충북 적십자사가 지금 봉사 회원을 재임명하지 않고 그리고 일부 회원은 제명까지 했다고 하는데 어떤 일입니까?
예, 적십자 충북지사와 봉사원들 간의 갈등이 표출된 것은 지난 이천십일 년 성영용 회장이 취임하고부터인데요.
네.
어, 지난해 충북 적십자 봉사관 주축인 정학구 전 충북 적십자협의회 부의장의 임명장을 회수당해서 이제 제명됐고요.
네네.
그 다음에 김태열 충주 봉사관장이 제이 임명에서 탈락했습니다.
네.
또 오래, 오랜 동안 봉사에만 전념해온 황광구 전 충북 적십자사 협의회장이 봉사원에서 제명당한 게 갈등 표출의 결정적인 원인이 됐습니다.
예, 문제는 또 있는데요. 이런 징계 절차를 밟으면서 윤리심의위원회 등 제대로 된 절차를 거의 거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회원들이 제명당하거나 임명장을 박탈당한 일은 충북 적십자사가 생긴 이래로 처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자, 그러면 그 제명을 하고 재임명을 하지 않았던 이유, 그 어떤 근거가 있었습니까?
예, 적십자사 측에서는 봉사원으로서 이제 자격이 좀 미달된다고 말씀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만약에 비리를 저지르거나 비도덕적 행위, 적십자 이미지를 훼손했다면 문제가 되는데 이분들은 다 자기 돈으로 지금까지 봉사원을 해왔고 그리고 지금까지 오랜 동안 봉사원으로서 이미지를 지역에서 굉장히 존경받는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역 봉사원들한테 많은 반발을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제명당한 회원이 소송을 제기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 현재 이제 황광구 청주시 협의회장이 봉사원 자격 박탈에 대한 자격 상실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
이 상태에서 어, 청주시 충북지사 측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지금 법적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 뭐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이니까 아직 결과는 정확히 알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저 봉사단체인 적십자사가, 충북지사가 구성원 간 갈등을 빚고 있다라는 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네.
그 봉합할 수 있는 방안 같은 건 없나요?
네, 아직 뚜렷한 해결책이 보이진 않습니다.
네.
충북지사는 사문서 위조와 불법단체를 만들어 지자체 보조금을 횡령한 혐의로 황광구 전 봉사회장을 고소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는데요. 이에 맞서서 봉사원들은 대한적십자사에 탄원서를 제출하고 성명서 발표 후 집단행동까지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충북지사 내부 문제인 만큼 고생하는 봉사원들을 내치기보단 감싸주는 아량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자, 최 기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충북 적십자사 구성원 간 갈등에 대해 최성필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